쿠바에서 맞이하는 첫날 아침. 여느 도시와 똑같이 분주히 아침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이곳은 바로 하바나입니다. 정열의 도시 쿠바의 수도. 하바나를 걷다 보면 형형색색의 건물들과 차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그래서 셔터를 누르기만 하면 누구나 느낌 충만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이런 곳에서 카메라는 필수겠죠? 걷다 보면 들리는 신나는 라이브 음악. 신나는 음악이 가던 발길을 사로잡았어요. 쿠바에서 살사를 빼놓을 수 없겠죠? 여기 할머니를 주목해주세요. 우와, 서로 처음 본 사이가 아닌 것 같아요. 혹시나 길을 걷다 지쳤다면 택시를 타는 것도 아주 좋아요. 또 하바나에서 머무는 기간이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멋진 오픈카 택시를 추천드려요. 드라이버 아저씨의 설명을 들으며 쿠바에서 유명한 혁명가 체게바라를 비롯해 다른 곳에선 잘 볼 수 없는 북한 대사관까지 하바나 시내 곳곳을 느낄 수 있어요. 하바나의 역사와 건물들을 즐기고 있다 보면 어느샌가 눈앞에 이렇게 멋진 석양과 함께 말레콘이 등장하는데요. 정말 멋진 석양을 가진 말레콘에서의 드라이브 함께 보실까요? 노을 지는 말레콘을 배경으로 이렇게 멋진 사진도 남겨보세요. 그럼 헤밍웨이가 자주 갔다던 플로리디타로 가볼까요? 손님이 많아 믹서로 다이끼리를 개조하고 저기 헤밍웨이 동상도 보이네요.
믹서로 제조했던 칵테일은 이렇게 잔으로 들어가요. 이제 앉아서 다이키리와 음악을 즐겨볼까요? 그럼 이제 가게를 나와 살사 춤을 출 수 있는 바로 가볼까요? 여기에 오면 모두 다 같이 살사를 즐길 수 있어요. 물론 피곤하거나 힘들면 앉아서 즐길 수도 있어요. 그럼 로맨틱한 하바나를 즐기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